안녕하세요. 토끼굴입니다. 오늘 영상은 파이코인이 DEX 가격과 GCV 가격 314.159달러가 언제쯤 폭발적으로 가격이 좁혀질까? 범용 AGI 시대는 언제 도달할까? 오늘은 여기에 관해서 영상 제작을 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 들어가겠습니다. 파이코인의 폭발적인 가격 상승은 지금부터 2년에서 5년 안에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완전 오픈 mainnet과 DEX 거래, 유동성 풀, DApp 활성화가 이루어졌을 때 파이코인의 가치를 따져보려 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AI가 4차 혁명을 앞당기고 디지털 화폐법이 국가마다 빠르게 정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긴 호흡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파이코인의 가치 기반, 가격 상승이 왜 3년에서 5년인가? 지금의 AI 발전 속도를 봐서 AGI 시대를 전문가들도 2년에서 5년 안에 상용화를 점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AI 시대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고 그림을 그리고 영상을 만들고 인간의 사고를 흉내내며 전 세계를 재편하고 있죠. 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다가오는 다음 세대는 단순한 AI가 아니라 인간처럼 사고하고 판단하며 스스로 목적을 설정하는 AGI 시대입니다. AGI는 인간처럼 맥락을 이해하고 창의적 판단을 하며 스스로 학습하고 결정을 내리는 범용지능입니다. AI가 명령을 수행하는 존재였다면 AGI는 함께 살아가는 존재가 됩니다. 양자 컴퓨터가 개발되고 엣지 디바이스와 인간과 로봇이 협업하는 시대를 많은 전문가들은 이렇게 예측합니다. 오픈 AI의 샘 올트먼은 2030년 전후 인간 수준의 AGI가 도달할 것이라 말했고, 일론 머스크는 2029년까지 AGI가 인간을 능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구글 딥마인드는 이미 2027년 이전에 AGI 프로토타입 제머나이 얼트라를 완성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즉, 앞으로 빠르면 3년, 늦어도 10년 안에 우리는 인공지능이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스스로 판단하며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시대를 보게 될 것입니다. AGI 시대의 본질은 단순한 기술 진보가 아닙니다. 인류 문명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먼저 데이터의 주권이 되는 시대입니다. 내 행동, 내 정보, 내 감정이 모두 AI의 학습 재료가 됩니다. 이 데이터를 누가 소유하고 통제할 것인가가 핵심입니다. 다음은 경제의 자율화가 이루어집니다. AGI는 인간의 개입 없이 바이브 코딩을 넘어 자율 코딩 시대로 넘어갑니다. 스스로 거래하고 계약하고 수익을 창출합니다. 그리고 신뢰의 재구성입니다. AI가 모든 결정을 내리는 시대, 인간은 그 결과를 어떻게 믿을 것인가가 중요한 철학적 질문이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블록체인이 필요해집니다. 그 블록체인의 인간형 모델이 파이 네트워크, 파이코인입니다. AGI 시대의 본질은 단순한 기술 진보가 아닙니다. 인류 문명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파이코인은 스탠퍼드 박사 니콜라스 코칼리스가 인간이 중심이 되는 디지털 경제를 만들기 위해 설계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We propose a fair and inclusive economy. 우리는 공정하고 포용적인 경제를 제안합니다. 파이코인의 시작은 단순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누구나 손쉽게 채굴할 수 있게 하여 디지털 경제의 문턱을 낮춘 것이죠. 하지만 그 철학은 단순한 코인 채굴을 넘어서 AI 시대를 넘어 AGI 시대를 준비하는 인간 중심 생태계의 설계였습니다. 2025년에서 2026년 사이에 파이코인은 완전 오픈 mainnet으로 진입하리라고 봅니다. 이는 단순히 거래소 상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생성한 신뢰 데이터와 가치가 블록체인 위에서 자유롭게 흐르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이 구조에서 AI는 인간의 데이터를 학습하고 인간은 자신의 데이터 사용에 대해 파이로 보상받으며 블록체인은 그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기록합니다. 즉, AI와 인간이 공존하는 윤리적 경제의 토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블록체인은 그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기록합니다. 파이코인은 AGI 시대 친화적인 블록체인 구조를 이미 내장하고 있습니다. SCP 합의 알고리즘이 에너지 효율적 중앙 서버 없이 모바일 기기에서 합의 가능하며 AI device에서도 구동이 가능합니다. 분산 신원 DID. 인간이 KYC를 통해 신뢰 노드가 되고 AI가 거래할 때 인간 인증을 기반으로 신뢰 구조를 형성합니다. smart contract가 파이 브라우저 생태계 안에서 AI가 자동으로 계약, 결제, 보상까지 실행합니다. 파이 지갑은 곧 AGI의 금융 두뇌가 됩니다. 이제 시야를 전우주적 수준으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스타링크는 전 세계 230개국을 초저지연 네트워크로 연결하고 테슬라 파이포는 AI 연산과 양자 보안을 지원하며 그 중심에 파이 월렛이 들어갑니다. 결과적으로 AI 에이전트들이 스타링크 위에서 서로 거래하고 인간은 그 거래를 지갑으로 확인하고 보상받는 지구와 우주통합형 디지털 경제 시스템이 완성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류 문명의 구조적 재편입니다. AGI 시대는 인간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역할을 재정의합니다. AI는 생산의 주체가 되고 인간은 의미의 주체로 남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의 신뢰를 이어주는 매개가 바로 화폐입니다. 인간과 인공지능의 경계가 사라지는 시대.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AI가 스스로 경제활동을 한다면 그 화폐는 무엇일까? 비트코인은 자본의 화폐였고 이더리움은 기술의 화폐였습니다. 하지만 AGI, 범용 인공지능의 시대, 인간과 AI가 공존하는 세상에서는 윤리적 화폐, 인간 중심 화폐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 이름이 바로 파이코인입니다. AI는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 대신 결제하고 투자하고 협상하고 콘텐츠를 만들고 인간 경제의 또 하나의 주체가 됩니다. 하지만 이때 문제가 생깁니다.
AGI가 행동하고 거래한다면 누가 신뢰를 보증할까요? AI의 행동을 감시하지 않고 투명하게 기록하고 검증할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때 등장하는 것이 블록체인. 그리고 그 블록체인을 인간의 손안에 가져온 것이 바로 파이코인입니다. 이제 시야를 우주로 넓혀봅시다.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지구 어디서나 인터넷에 연결되는 초지능 네트워크, 테슬라 파이폰, AI 칩셋과 양자보안 통신이 가능한 device, 그리고 그 안에 내장된 파이 월렛. 이 세 가지가 결합하면 인류는 국경, 은행, 규제를 초월한 AI와 인간 결합 경제를 맞이합니다. AI는 스스로 수익을 벌고 인간은 자신의 데이터로 소득을 얻으며 거래는 전 세계적으로 실시간 정산됩니다. AGI 시대의 화폐는 더 이상 달러가 아니라 인간의 신뢰와 윤리를 반영한 토큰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파이코인입니다. AI가 인간보다 똑똑해지는 세상에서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은 인간성입니다. 그 인간성을 지탱하는 것은 바로 공정한 보상 시스템, 즉 신뢰의 화폐입니다. 파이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코인이 아니라 AGI 시대의 윤리적 기반, 인간과 AI를 연결하는 신뢰의 다리입니다. AI가 일하고 인간이 평가하며 모든 가치는 투명하게 보상받는 세계. 그것이 파이코인이 꿈꾸는 AGI 경제의 미래입니다. 마지막으로 니콜라스의 메시지를 떠올려 봅시다. We propose a fair and inclusive economy. 우리는 공정하고 포용적인 경제를 제안합니다. AGI 시대의 새로운 화폐 혁명은 비트코인에서 시작되었지만 파이코인에서 완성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파이코인의 가격은 0.2달러. 그 숫자만 보면 누군가는 실망하고 누군가는 조롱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숫자 뒤에 숨은 미래의 설계를 보고 있습니까? 지금의 0.2달러는 단지 테스트 단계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오픈 mainnet은 아직 열리지 않았고 DEX, DApp, AI 기반 유동성 풀은 아직 본격적으로 돌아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너무 빨리 판단합니다. 가격이 아니라 구조를 보라. 숫자가 아니라 방향을 보라. AI 시대는 이미 시작됐고 3년에서 5년 안에 AGI, 범용 인공지능의 시대가 열립니다. 그때 세상은 인간이 아닌 AI가 스스로 계약을 만들고 결제를 처리하고 가치를 평가하는 완전히 새로운 경제 시스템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신뢰의 화폐, 인간과 AI를 연결하는 공정한 경제 모델, 바로 파이코인이 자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0.2달러에 주눅들 필요 없습니다. 그건 단지 미래를 준비하는 낮은 숨고르기입니다. 당신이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다가올 AGI 경제의 핵심 코드입니다. 지금은 가격을 믿을 때가 아니라 철학을 믿을 때입니다. 그러니 흔들리지 마세요. 당신이 가진 파이는 아직 시작 전의 별빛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그 빛은 우주처럼 번져 AI 시대의 새로운 화폐로 떠오를 것입니다.
0.2달러의 오늘이 AGI 시대의 천문학적 내일이 된다. pioneer의 길을 걷는 당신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더 나은 영상 제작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토끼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